수요예배에 참여하신 성도님들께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20장 1절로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0장 1절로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인 20장 1절을 보면 아브라함은 헤브론 수풀 근처에서 살다가 무슨 이유인지는 몰라도 그랄 땅으로 이주하였습니다. 그랄은 블레셋 지역입니다. 아브라함은 블레셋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는 아브라함의 별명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실수를 반복합니다. 어떤 일입니까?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거짓말을 하는 일입니다. 창세기 12장에서 애굽에서의 일을 겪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75세였고 지금은 애굽의 일로부터 대략 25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함께하심과 도우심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직접 말씀하시기도 하셨고 전쟁에서 승리를 허락하시기도 하셨고 그의 간구에 응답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 아브라함의 신앙의 레벨도 오르고 또 믿음의 분량이 자라서 이제는 뭔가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이전과는 다른 뭔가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실망스럽게도 아브라함은 25년 전과 똑같은 일을 반복합니다. 그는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거짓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반복된 믿음 없는 행동은 책망받아야 마땅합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어려운 상황에도 믿음을 지키고 신앙의 본을 보여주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나도 별로 할 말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저 자신도 아브라함과 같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경험하는 실패들, 그 중에서 많은 것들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전에 했던 실패를 또다시 반복하고 되풀이하는 것도 많습니다. 사실 나를 얽매이게 만들고 나를 무너뜨리는 죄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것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습관적인 죄들이 나를 힘들게 하고 넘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특별히 약한 부분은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탐욕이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과한 욕심 때문에 자신을 절제하지 못하고 죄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말이 문제일 수도 있고 자신에게 특별히 약한 부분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주의하지 않으면 우리는 다시 같은 죄를 반복하며 실패할 수 있습니다. 9절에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에게 왜 이런 일을 했느냐고 묻습니다. 아브라함은 우리가 자주 그러는 것처럼 잘못을 인정하기보다 구차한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우리는 문제를 제대로 인식하고 나의 잘못을 똑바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잘못에서 돌이켜 회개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내가 얼마나 잘못했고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 바로 알 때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또다시 실패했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한 번은 봐줄 수 있지만 두 번은 안 되겠다. 이제 내가 알아서 처리해라. 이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또다시 아브라함의 편에서 일을 진행하십니다. 아비멜렉으로 하여금 아브라함을 선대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아비멜렉은 하나님의 현몽으로 인해 사라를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냅니다. 그러고는 아브라함에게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가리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7절에 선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는 선지자라는 단어가 여기서 처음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는 창세기 19장에서 소돔을 위하여 빌 때 이미 중재자로서의 예언자의 역할을 수행했었고 지금 이 시점에서도 선지자로서의 이 일에 대해 중재하며 기도하는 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아브라함을 통해 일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그냥 하실 수 있지만 아브라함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실패와 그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통해 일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람의 연약함이 그분의 은혜를 가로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용서가 죄의 모든 결과를 없애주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죄의 결과로 오는 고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조차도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랍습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반복되는 실패에도 끝까지 품으시고 지키시며 온전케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품었듯 우리 역시 이웃에 대해 동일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이 은혜 입은 성도의 삶이요 거룩한 실천입니다. 서로에게 은혜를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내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듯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나와 주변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잘하려고 하지만 또 넘어지고 자주 실패하는 우리를 인내하시고 받아주시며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이 주시는 믿음과 소망이 더욱더 굳건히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그 은혜로 하루를 살아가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음을 먼저 고백합니다. 잘하려고 하지만 또 넘어지고 자주 실패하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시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인내하시며 받아주시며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님, 아브라함처럼 죄와 실패보다 훨씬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오늘 하루도 영적으로 승리하고 성장하고 갈 수 있는 모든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간구합니다. 우리 아들 함께 하시며 믿음의 분량이 더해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